다정한 편지를 위한 문구 쇼핑 후기. 도나앤데코, 핑크풋, 톡톡팬시에서 마음에 드는 문구를 골랐어요. 선물 포장 팁도 함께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도나앤데코 클로이 편지지 세트는 따뜻한 감성을 담아낼 수 있는 특별한 아이템입니다. 오렌지 색상의 편지지, 크라프트 봉투, 종이꽃 데코로 구성되어 소중한 마음을 더욱 아름답게 전할 수 있어요. 4위입니다. 핑크풋 꼬망 패드 편지지 2종 세트로 산뜻한 일상을 시작하세요. 블루, 옐로우 색상으로 기분 좋은 설렘을 더해줍니다. 감성적인 편지 쓰기를 즐기고 싶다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남자친구를 감동시킬 특별한 선물을 찾으세요. 생일이나 기념일에 딱 맞는 한약 상자 패키지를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사랑과 정성을 담아 준비한 이 선물을 통해 소중한 마음을 전해보세요. 2위입니다. 귀여운 고양이의 일상을 담은 톡톡팬시 편지지 세트. 베이지색 디자인의 편지지 16P와 봉투 8P가 6,000원에 제공됩니다. 소중한 마음을 담아 편지를 써보세요. 1위입니다. 행운을 가득 담은 페이퍼리안 네잎 클로버 편지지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7% 할인된 가격으로 소중한 분.